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한지처럼 부들부들 그리고 멋있는 가디건 소개시켜 드릴게요. 저희가 이건 한지 가디건이라고 했는데 이런 비슷한 셔츠를 저희가 소개시켜 드렸을 거예요. 걔랑 이 부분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렇게 목 넥 라인으로 이렇게 얇은 레이스처럼 한 겹이 더 되어 있고 이가 이렇게 쭉 연결돼서 밑에까지 연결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셔츠는 브라우스는 이 옆에 옆에로 사선으로 다른 천이 하나 더 떼어 있어서 이걸 그냥 둘 때는 이런 식으로 움직일 때는 얘가 살짝 보이면서 조금 더 활동성을 편안하게 만든 가디건이라고 보시면 돼요. 시원하면서도 편안하게 이 부분이 이만큼 더 들어가 있어서 이만큼 활동성이 더 좋으니까 시-, 그 플리츠의 신축성에다가 조금 더 원단을 넣어서 활동성을 편안하게 만든 가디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는 양쪽으로 이렇게 줄이 있어서 이 주름 부분, 얘 부분을 조금 더 묶어서 하면은 얘가 조금 더 움직일 때 덜 보이겠죠. 이렇게 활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활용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런 난 끈 자체 그냥 뭐 귀찮다면 이거 솔직히 옆에 살짝 이렇게 잘라서 끈을 없애도 상관없어요. 어, 이렇게 너무 치렁이는 거 싫고 이, 이 느낌만 그냥 갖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이 끈을 그냥 잘라셔도, 어, 상관없습니다. 치렁이는 거 싫으신 분들은 옆으로 그냥 잘라서 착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되게 고급스러운 가디건이에요. 팔 부분은 얇은 소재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자체가 여름에 입을 수 있다고는 하지만 또 팔 부분이 있어서 좀 덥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어서 여름 가디건은 이렇게 팔 부분을 얇게 넣는 게 실내나 또 요즘에 웬만한 데 들어가서는 에어컨 때문에 또 춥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긴팔인데 덥지 않게 착용하실 수 있도록 얇은 플리츠로 팔 부분은 들어가 있습니다. 피치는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 여기는 얘는 검정색입니다. 팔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팔을 집어넣으면은 얘가 신축성이 되게 좋기 때문에 보이시죠? 이렇게. 그리고 암홀도 넓고 암홀 부분에도 신축성이 있어서 얘도 팔팔까지 충분히 가능한 가디건이에요. 한지 느낌으로, 한지 종이로 구겨놓은 듯한 느낌으로 플리츠가 들어가 있어서 한지 가디건이라고 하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앞에 이 레이스가 목, 넥 라인을 뚝 둘러가지고 밑에까지 쭉 연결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옆에 부분 얘를 묶어서 연출하셔도 되고 이거 싫으신 분은 그냥 잘라내셔도 돼요. 한지 느낌의 고급스러운 원피스 찾으시는 분은 이 가디건 한여름까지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고요. 길이감이 지금 발목에서 한 뼘 정도 올라가는 길이감이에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저는 지금 위에 안에다가 원피스, 단아한 원피스랑 같이 착용해봤어요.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액세서리로 포인트 주면은 어디 결혼식장이나 모임 가실 때 멋있게 착용할 수 있는 가디건 원피스입니다. 검정 색상 가디건 착용해봤습니다. 그레이 색상 그레이 색상대로 또 깔끔하고 이 검정 색상은 또 기본이잖아요. 그 검정 색상 기본 까만 데다가 이렇게 그냥 무늬가 들어가 있으면서 디테일이 들어가기 때문에 고급스럽게 착용할 수 있는 가디건입니다. 저는 지금 안에는 같은 그 아까 보여드렸던 단아한 플리츠 원피스, 민소매 원피스랑 같이 착용해 봤고요. 이렇게 길이감 보여드릴게요. 길이감은 길이감은 무릎에, 어, 발목에서 한 뼘 정도 올라가는 길이감입니다.
또 이렇게 보이시죠? 이 정도, 이 정도 길이감이에요. 이 정도 길이감에 움직일 때 이렇게 약간 이게 움직일 때 옆에가 이만큼이 되게 뭐랄까 샬랄라 하는 이런 다른 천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막 바쁘게 움직일 때 이런 식으로 되게 고급스럽고 우아한 느낌을 가져올 수 있는 가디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팔 부분도 얇은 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다시 암홀도 넓고 팔팔까지 가능하시면서 덥지 않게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가디건이면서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는 가디건이에요. 저 진짜 이 가디건 보자마자 너무 반했거든요. 이게 어 그냥 전체적으로 색이 화려한 건 아니지만 우아하게 입으실 수 있는 가디건 찾으시는 분들, 좀 색다른 거 가디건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요. 음. 이런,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자켓을 하나 입은 듯한, 또 위에만 보면 가디건 하나를 입은 듯한 이런 롱 가디건이시고, 이렇게 입고 여기다가 액세서리 하나만 하면 정말 뭐 우아하게 누가 보더라도 이건 정말 비싸고 어디서 저런 옷을 샀을까 하는 정도, 예, 그런 옷이라고 보시면 돼요. 디자인도 흔하지 않은 데다가 고급스러운 이거 팔팔까지 가능한 사이즈이십니다. 이렇게. 음. 아, 안에 옷이 조금 비뚤어졌네요. 이렇게 입으시면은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브로치 좋아하시는 분은 이거 브로치 하나만 여기 이, 이게 딱 이렇게 젖혀지게 아예 이쪽에다 브로치를 하시다든지 아니면 여기다 브로치 하나만 하셔도 어, 너무 멋있지 않나요? 이렇게 약간 어떻게 보면 자켓 느낌으로 이렇게 여며, 아니면 여며서 이렇게 브로치를 하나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식으로 여기다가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 가디건 같은 경우는 우리 간절기에 지나서 뭐 가을까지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시잖아요. 그럴 땐 여기다 스카프 하나 또 걸치시면은 예쁘실 것 같고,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어, 한지 느낌의 롱 카디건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제가 입은 검정색, 그리고 좀 전에 보여드렸던 그레이 두 가지 색상 있습니다. 사이즈는 팔십팔까지 가능하세요. 아, 항상 저희가 플리츠는 보는 게 어차피 폭은 많이 늘어나서 신축성이 있기 때문에 이 암홀 부분만 신경을 쓰면 되거든요. 이 암홀 부분은 제가 여기도 봤을 때 충분히 여기도 신축성이 있고, 이 팔은 이 원단 자체가 이렇게 이렇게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얘는, 어, 충분히 팔십팔까지 가능한 사이즈라고, 음, 생각이 듭니다. 자, mimohouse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저희를, 어, 잘 살펴주시고, 어, 관심 가져주시는 고객 때문에 저희가 항상 즐겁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플리츠 제품 더 예쁜 거 많이 가지고 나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